동영상이야 또?
우와, 너무 크다 이거.
또 동영상이야?
우와, 동영상이야.
쟤 사진도 안 찍어.
음. 이게 좀
음.
이게 또 걸렸네. 이렇게 해야 되네.
얘는 양념, 얘는 한방, 얘는 마늘.
음, 음, 어, 어, 좋아. 여기 된장도 있고 찬거리도 이렇게 있고.
된장도 있죠.
된장 맛은 어때요?
맛있어요.
앞에 저건 명이구나. 이게 명이.
음.
명이. 네. 이거는
마늘.
마늘, 명이나물,
마늘 양념하고, 아, 이건 한방, 한방.
양념 한방.
이거는 그냥
음,
얘는 한방 양념 양념.
맛있네.
어,
맛있지? 맛있대. 빨리 먹어.
맛있어. 오케이.
틀린가 보다.